안녕하세요. 블록체인투데이의 돈 되는 핀테크 이야기, 핀테크 여왕 문다현입니다. 올 한 해 들어서 좀 비트코인을 비롯한 가상자산 가격들의 변동이 커지다 보니까 가장 좀 수혜를 보는 건 가상자산 거래소가 아닐까 싶어서 오늘 또 교수님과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형중 교수님 인사드릴게요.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올해 들어서 좀 시장이 살아나고 있잖아요. 아무래도 시장이 상승을 하든 아니면 하락을 하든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면 거래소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교수님. 한국 거래소들 지금 상황은 어떻게 좀 진행이 되고 있나요?
코인 가격이 오르면 코인 사는 사람들도 즐겁죠. 기대감이 있고. 그러면 이렇게 코인 가격이 오르면 거래소들이 즐거울 것 같은데 정말 즐거운 거래소는 한국에 한두 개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
왜 그러냐면 잘 되는 거래소들이 있는 반면에 거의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거래소들, 그런 거래소가 아주 많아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통계적으로 한번 보면 이제 어저께 저녁인데 제가 업비트에 24시간 거래량을 코인게코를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26억 달러.
네.
큰 금액이죠.
네.
예. 3조가 넘는 금액인데 이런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뭐냐면 코인게코는 그 26억 달러에 자전거래 같은 거품이 끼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거품을 다 빼고 실제 거래 금액이 약 6억 달러 정도 된다.
거품이 많이 거치는데요?
엄청나게 많이 거품이 있다고 보는 거죠.
<laughs> 네.
근데 저는 이걸 믿지 않아요. 왜 믿지 않냐면 업비트는 한국을 대표하는 거래소이고 가상자산 사업자 신고를 했고, 그러면 금융감독원이나 이런 곳에서 늘 지켜보고 있는데 저렇게 엉터리 자료를 공개한다? 그러면 천벌받을 일이죠.
리스크가 너무 클 것 같아요.
너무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이걸 믿지 않는데 어찌됐든지 간에 코인게코가 6.8억 달러라고 보정을 했으니까 그러면 업비트 거래 수수료가 얼마냐 그러면 0.05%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간단하게 계산을 해보면 업비트의 하루 그 수익이 최소 34만 달러.
그리고 최대 133만 달러 하루에.
하루에요? 와우.
네. 사실은 이보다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업비트는 이제 뭐 예전에도 그랬지만 표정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2등 거래소는 이제 빗썸이잖아요.
네.
빗썸은 2023년도 3분기에도 적자를 기록했어요. 그리고 작년 6월부터 일부 코인의 수수료를 0%로 했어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수익이 줄어들겠죠.
네.
그러니까 적자는 더 커졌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이제 원화마켓 거래소가 우리나라에 5개나 되잖아요.
네.
그러면 다 즐거우냐? 그러면 업비트는 뭐 아주 행복하고, 빗썸은 경계선에 있고, 나머지 거래소들은 다 적자를 면치 못한다는 거죠. 원화마켓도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는데 코인마켓 거래소 형편은 더 눈물겨운 거예요. 그래서 2023년 상반기 기준으로 가상자산 거래소가 우리나라에 26개가 있는데 5개가 원화마켓 거래소고 코인마켓 거래소는 21개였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 프로빗, 텐앤텐, 캐셔레스트, 코인빗, 후오비 코리아 이런 데가 이제 우리 영업 못합니다.
네.
그래서 폐업 신고를 했어요. 거기다가 또 오케이비트도 다음 달에 우리 서비스를 종료하겠습니다 하고 선언을 했거든요. 그 21개 코인마켓 거래소 중에 18개는 완전히 자본이 잠식이 됐고, 그러니까 이제 빚으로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 거래소들도 지금 현재는 그 영업을 하고 있으니까 홈페이지 열어놨잖아요.
네.
들어가서 보면 거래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너무나 이제 그 슬픈 일인데, 여기 이제 또 하나가 재밌는 현상이 뭐냐면, 그 스터티스타라고 하는 통계 사이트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2023년 1월 9일에 발표된 그 자료를 보니까 한국 사람이 CEO인 거래소 중에서 뭐 1등 업비트, 2등 빗썸.
네.
그러면 3등이 어디냐?
코인원 아닐까요?
코인원이나 고팍스나 뭐 이런 데 얘기하겠죠.
네.
근데 3등이 CTEX 거래소라는 거예요.
시텍스 거래소요?
예.
저는 처음 접하는 거래소 이름이긴 한데요, 교수님.
예. 거기 그 뭐 자기네들은 뭐 사이텍스 Exchange라고 이렇게 그 이야기를 하던데, 그 거래소 화면에 여기는 사무실이 한국에 있다고 그렇게 돼 있어요.
네.
그리고 4등 BCX 코리아예요.
네, 여기도 처음 접하는 <laughs> 곳인데요.
그렇죠. 막 거의 여기는 정보가 없어요. 글로벌하게도 별로 정보가 없어.
네.
네. 그리고 5등이 프로빗 글로벌이에요.
네.
네. 다 이 거래소들은 실제로 어디서 영업을 하고 있느냐? 한국에서는 영업을 안 하고 있고, 네. 다 해외에서 이제 영업을 하고 있죠. 그리고 한참 뒤에 가서 6위에 코인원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 거래소들의 그럼 거래 금액이 어느 정도 되느냐? 그래서 보면 CTEX는 24시간 거래 금액이 29억 달러.
많은데요?
네. BCX 코리아하고 프로빗 글로벌은 각각 1.6억 달러, 1.3억 달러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의 거래 규모가 굉장히 큰 것을 알 수 있잖아요. 이런 재밌는 현상도 있다 하는 걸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작년에 이 후오비 코리아가 폐업 신고를 한 것도 굉장히 충격적이었는데 그만큼 한국에서의 거래소들 상황이 생각보다는 힘들 수도 있다라는 반증이 될 것도 같습니다. 방금 업비트와 빗썸 다음으로 말씀해주신 거래소들이 이제 한국 CEO, 한국인 CEO와 어떤 이 한국의 사무실이 있는 곳도 있지만 정작 영업은 해외에서 많이 하고 있는 곳들이잖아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코인원이나 고팍스보다 더 수익이 잘 나고 거래가 이루어지는 상황들인 것 같은데 이렇게 해외로 좀 눈을 돌리고 발을 옮기는 이유들이 있을 것 같아요. 교수님, 어떤 이유들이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규제죠. 한국에는 여러 가지 규제가 있는데 하나는 <clears throat> 뭐 ISMS 인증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뭐 그거야 그 돈 내고 설비 갖추고 시간이 되면 다 인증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건 뭐 큰 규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것이 있음으로 인해서 오히려 해킹이나 이런 것을 당할 가능성이 낮죠.
네.
그러니까 그건 좋은 건데, 한국에서 거래를 하려면, 특히 원화로 거래를 하려면 실명 확인 계좌를 받아와라. 근데 이건 정말 받기가 어려운 거거든요. 그리고 그런 그 원화 계정을 받으면 또 받지 못한다고 해도 코인마켓을 운영할 수 있는데 너무나 규제가 심한 거예요. 이건 안 돼, 뭐 저건 안 돼 해가지고 안 되는 게 너무나 많다 보니까 그래? 그러면 우리 해외로 나가야지. 지금 금년 7월부터 또 이제 한국에 있는 모든 거래소들은 무엇을 설치해야 되냐면 FDS 시스템을 설치를 해야 돼요. 근데 이 FDS 시스템, 거래소는 FDS 시스템을 지금 이제 처음 설치하는 거기 때문에 경험도 없고 비용도 많이 들거든요. 근데 뭐 이것도 뭐 필요하면 설치한다고 이제 생각을 해봅시다. 그런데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 CTEX 거래소는 그럼 무슨 거래를 하느냐? 그러면 당연히 현물 거래하는 거예요.
네.
뭐 비트코인 사고 팔고 원화를 못 쓰기 때문에 USDT로 이제 거래를 하는 거죠. 자, 거기는 선물 거래도 돼요. 장외 거래도 돼요. 네, OTC 거래도 되는 거죠. 거기다가 마이닝 풀도 있어요.
확실히 할 수 있는 사업이 많아지네요.
그렇죠. 마이닝 풀도 운영하지 투자도 해요. 이런 거래소 영업을 한국에서 할 수 있을까? 이건 현물 빼고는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가 하나 있고, 사실 아까 얘기한 대로 프로빗은 이제 폐업을 신고했잖아요. 근데 프로빗하고 프로빗 글로벌은 뿌리가 같아요. 이름이 같잖아요.
네.
네. 그래서 자, 프로빗은 국내에서 규제를 다 지키고 했는데 폐업을 했어요. 프로빗 글로벌은 해외에서 영업 잘하고 있어요. 자, 이런 상황이라고 하면 코인원이나 코빗이나 고팍스보다도, 그러니까 실명 확인 계좌를 가지고 있는 이런 거래소보다도 훨씬 성장 가능성이 크다.
음.
좀 뭔가 우리가 좀 정신이 멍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원화 거래소, 그러니까 한국 거래소에서는 원화 거래라든지 뭐 현물 거래라든지 기껏해야 staking 정도가 이제 거래소에서 이용 가능한 거래 시스템일 텐데 확실히 해외로 눈을 돌린다면 규제가 많이 풀리다 보니까 다양한 사업들을 할 수 있고 거기서 오는 수익들이 많이 뛰겠구나라는 생각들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좀 올해는 그래도 거래소들의 상황이 많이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확실히 드는 것 같은데요. 이 시장이 활황기를 맞이하면 거래소뿐만이 아니라 거래소와 연계돼서 사업을 하는 곳들도 많이 웃을 것 같습니다. 교수님, 지금 당장에 떠오르는 기업들이 잘 없긴 한데 어떤 기업들이 또 수혜를 볼 수 있을까요?
예, 뭐 국내 기업이 수혜를 보는 경우도 있고 해외 거래소가 이제 또 수혜를 보는 경우도 있는데, 해외 거래소를 하나 예를 들어 드릴게요. 이제 거래소가 아니고 해외 기업을 2017년 6월에 빗썸에서 3만 명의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터졌어요.
네.
그래가지고 2017년 11월에 정부가 벌금과 과징금을 부과를 했습니다. 이때 과징금이 4,350만 원, 과태료가 1,500만 원. 처음으로 한국에서 이제 정부가 가상자산 거래소에다가 이런 그 제재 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빗썸이 2017년이면 막 잘 나갈 때잖아요. 그래서 큰일 났다 싶어가지고, 아, 이 보안 문제를 해결하는데 적합한 회사가 어딜까? 그래서 보니까 그 이스라엘 최고의 보안 기업, 체크포인트에 이제 연락을 한 거예요.
네.
그 체크포인트를 만든 회사의 대표는 이스라엘에서는 그 빌 게이츠하고 같은 대접을 받는 사람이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이야기를 했더니 체크포인트에서 자기네 이제 직원 2명을 한국에 보냈어요. 이 사람들이 와서 시스템을 다 점검을 하고 느낀 게 뭐냐면, 아, 거래소 보안이 이렇게 허술해? 이거 거래소 보안 솔루션을 만들면 대박이 나겠네. 이래가지고 이 두 사람이 파이어블록스라고 하는 회사를 만들었는데 그게 지금 유니콘 기업이 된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아, 이쪽에 할 일이 정말 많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고, 2017년에 보난자 팩토리라고 하는 회사가 이제 만들어졌어요. 이 회사가 이제 스타트업인데 뭐 여기저기 다 다녀봐도 아무도 환영을 하는 곳이 없어요. 그런데 업비트의 이제 모기업인 두나무를 방문했더니 거기서 좋아, 우리랑 같이 일을 하자 해가지고 자기네가 개발했던 자금 세탁 방지 솔루션하고 이상거래 탐지 솔루션을 이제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두나무.
그랬는데 그때 이제 업비트는 어떤 고민이 있었냐면 실명 확인 계좌를 제공하는 은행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업비트는 그때까지 IBK로부터 실명 확인 계좌를 받았는데 IBK는 사실상 정부 기관이나 마찬가지예요.
네.
그래서 정부에서 정부 기관 니네 있지 이런 사업 하지 마 그랬는데 거기서 실명 확인 계좌를 줬으니까 IBK는 입장이 난처하잖아요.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이거 업비트하고 손을 끊어야 돼. 그래서 이제 업비트가 뭐 여기저기 다 컨택을 했는데 K뱅크에서 물론 그때 이제 K뱅크가 이제 좀 어려움에 처해 있었죠. K뱅크가 좋아. 그러면 우리가 니네에게 실명 확인 계좌를 줄게. 그런데 우리 자금 세탁 방지나 FDS나 이런 거 필요해. 니네 솔루션 있어? 그러니까 아, 우리 보난자 솔루션에서 준 이런 솔루션이 있는데 한번 확인해 볼래?
보난자 팩토리. 네.
그래가지고 이제 2020년 6월에 업비트하고 K뱅크가 실명 확인 계좌 제공 계약을 맺었어요. 보난자 팩토리 때문에 받았다 그렇게 말하기는 어렵지만 어쨌든지 보난자 팩토리가 중요한 역할을 한 거죠. 그래가지고 2021년에 보난자 팩토리의 영업이익이 177억 원,
와.
22년도에는 52억 원을 달성하는 이런 알짜 기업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소개를 하자면 우리가 쟁글이라는 회사 얘기를 많이 하는데 원래 이름은 이제 크로스앵글이죠.
네.
쟁글이 정확한 코인 정보를 제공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코인 평가 정보를 많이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빗썸, 코인원, 코빗, 고팍스 뭐 이런 데 상장을 하려고 그러면 그 거래소에서 야, 니네 쟁글에 가서 그 평가서 받아와.
인증 받아오라는 거죠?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잘 나갔어요. 그리고 이게 한국에서만 그러는 게 아니고 뭐 러시아라든지 뭐 중국이라든지 이런 데서 일본 이런 데서도 이 보고서를 잘 활용을 했거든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작년 5월에 이 평가 및 공시 서비스를 이제 중단한다고 쟁글이 발표를 했어요. 그건 코인원에서 그 쟁글에게 리베이트를 줬다.
왜죠? 아이고.
그러니까 그게 뭐 지금 확정 판결이 났는지 뭐 어떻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이제 그 리베이트 수수 의혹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쟁글도 그 서비스를 이제 제공하지 않는다고 했고, 거래소들도 그러면 그래? 우리가 자체 역량으로 이것을 좀 해결을 하지 뭐 이제 이런 분위기가 됐어요. 그렇지만 어찌됐든지 쟁글은 그 역량이 뛰어나고 하다고 그래가지고 2022년에 KB인베스트나 신한캐피탈 등으로부터 170억 원의 투자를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을 종합해 보면 거래소가 잘 된다. 그러면 거래소 좋아. 그런데 그 배후에 있는 여러 기업들도 또 그 좋은 일자리를 창출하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거기 보난자 팩토리도 거기 이제 그 인력 모집 사이트에 보면 직원들 평균 임금이 뭐 6천만 원이다 뭐 이렇게 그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1억 원이 넘고 이러니까 거래소들이 지금 즐거워야 되는데 즐거운 거래소는 많지 않고 오히려 많은 거래소들이 그 가상자산 사업자 신고가 수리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폐업 위기에 직면해 있다. 이건 참 안타까운 거고요. 그래서 좀 한국에서 성공적인 이런 거래소들이 많이 나오고 좋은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 기술기업, 마케팅 기업, 정보 제공 서비스, 또 금융 서비스 이런 것이 나올 수 있도록 우리가 좀 힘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생각보다는 쉽지 않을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전략을 좀 세워보면 좋을지 말씀을 들어봤고요. 지금의 1, 2위 기업인 업비트와 빗썸이 있을 수 있도록 역할을 해줬던 유니콘 기업들까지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또 우리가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유니콘 뿔을 달 수 있는 기업들이 나올지 교수님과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교수님.
예, 고맙습니다.